환상의 나라 샹륭 유튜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샹륭 라디오 제이 회 사연이네요. 또 들어올 줄은 몰랐다죠. <laughs> 이번에도 익명님이 사연 보내주셨어요. 들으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익명으로 해주세요. 제가 학교에서 왕따인데 왜 왕따인지 모르겠어요. 친구들이 자꾸 저를 무시해요. 제가 잘못한 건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릴까 생각 중인데 걔네가 발뺌할까봐 못 말하겠어요. 저 진짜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놀고 싶은데 저 어쩌면 좋죠? 도와주세요. 네, 사연 잘 들었어요. 힝 왕따라니 속상하시겠어요. 제 생각에는 친구들이 발뺌을 한다 해도 그냥 선생님께 말씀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럼 샹륭라디오 제이 회 사연 마치도록 할게요. 앞으로도 많은 사연 부탁드려요. 안녕.